자, RPM 87쪽 보겠습니다. 다음 방정식의 모든 근의 값의 합을 구하랍니다. 자, 우리 사인 안에가 복잡해. 그러면 얘는 우리 뭐 할 겁니까? 치환합니다. 치환. 그러면 우리가 세타로 치환했으니까 세타의 범위를 찾아줘야 돼요. 자, 어떻게? X 이거 가지고 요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자, x에 2를 곱해져 있으니까 전체 2를 곱하면 2x 더 2x가 2분의 파이보단 작고, 거기다 3분의 파이를 양쪽에 더했으니까 3분의 파이 2x 더하기 3분의 파이, 여기는 3분의 6이니까 3분의 7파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2 사인 세타가 1이 되고 그때 세타의 범위는 3분의 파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3분의 7파이보다는 작다. 이게 세타의 범위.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우리는 사인 세타가 2분의 1이다. 이거 계산하자는 거겠죠? 자, 그러면 그래프를 좀 그려보면은 사인이니까 이렇게 생겼죠? 조금 더 그릴게. 왜 2분의 파이, 2파이보다 지나갔으니까. 여기가 2파이, 여기가 파이. 뭐 되는 거 찾자? 2분의 1 되는 거 찾자. 그쵸? 사인의 2분의 1은 30도니까 뭐랍니까? 6분의 파이. 그럼 여기는 6분의 5파이 되겠죠? 그럼 여기는 2파이에서 좀 더 갔으니까 6분의 12파이니까 13파이 되겠죠? 얘네가 6이니까 얘도 6으로 바꿔주면 얘는 6분의 2파이에서부터 세타는 6분의 14파이까지만 하자는 거죠. 그러면 6분의 파이는 안 들어가고 6분의 5파이가 되겠죠. 그러면 세타가 6분의 5파이라는 값이 하나 있겠고 또 세타가 어디까지? 6분의 13파이까지 들어간다는 거죠. 이해되죠? 자, 근데 세타가 우리는 세타를 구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x값을 구해야 되니까 세타가 3분의 파이는 6분의 5파이 이거였고, 그쵸? 여기도 2x 더하기 3분의 파이가 6분의 13파이니까 이것을 이용해서 x의 값을 찾자는 겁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 얘를 조금 이동시킬게요. 자, 그럼 찾아보면은 우리 어떻게 합니까? 전체 6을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12x 6 곱하면 2파이는 얘는 5파이가 되겠고 12x는 넘어가면 3파이니까 x는 뭐가 돼요? 12분의 3파이다. 두 번째 얘도 6을 곱하면 12x 더하기 2파이가 13파이 되고요. 자, 12x는 넘어오니까 11파이가 되고 x는 뭐가 돼요? 12분의 11파이가 된다. 그래서 모든 근의 합이니까 얘네 둘이 더하라는 거겠죠? 그래서 얘네 둘이 더하니까 얼마 되죠? 12분의 14파이가 되고 2로 약분하니까 6분의 7파이다. 그래서 결론은 6분의 7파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695번. 자, 2분의 1 사인, 자, 2분의 1 x야. 그럼 역시 마찬가지로 2분의 1 x를 세타로 치환합니다. 그럼 x의 범위는 2분의 1로 나누면 되겠죠. X의 범위 나누니까 여긴 파이가 돼. 그러면 세타의 범위는, 자, 정리하면 탄젠트 세타가 루트 3이고 세타의 범위는 0에서부터 어디까지? 파이까지다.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탄젠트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기본 세팅이니까 이렇게 되고 여기가 2분의 파이가 되고 요렇게 돼서 여기까지가 파이겠죠. 그러면 루트 3이란 말은 여기밖에 없겠네. 루트 3 60도니까 얘가 얼마? 3분의 파이. 그러면 우리는 무슨 말입니까? 세타가 3분의 파이가 되는 거고, 그쵸? 세타가 뭐였어? 2분의 1x가 3분의 파이가 되는 거겠죠? 그럼 x는 뭐가 돼요? 3분의 2파이다. 이렇게 풀면 되겠죠. 그래서 범위까지 그래프를 그리고 파이까지니까 여기까지 그려야겠죠? 그리고 그걸 만족하는 값을 찾으면 되겠죠. 자, 여기도 자, 다음 중 sin 2x가 마이너스 2분의 1의 근이 아닌 거 찾으랬죠. 자, 2x를 우리는 세타로 치환을 합니다. 그리고 x의 범위 여기 있으니까 2를 곱하면 0에서부터 2x가 4파이보다 작다. 즉 우리가 찾는 거는 sin 세타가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거고 세타의 범위는 0부터 4파이까지다. 그쵸? 자, 사인 그려보면은 이렇게 생겼죠? 좀 길게 갈 거니까 이렇게 될 거고, 자, 여기가 2파이, 그쵸? 여기가 파이, 여기가 3파이, 여기가 4파이, 요건 안 들어간다. 근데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은 이쪽이겠죠? 다시 이렇게 그려지겠죠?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여기 하나, 둘, 셋, 넷을 찾자는 거겠죠. 자, 사인의 마이너스 2분의 1 바로 못 찾으니까 2분의 1부터 찾아가면 되겠죠. 자, 사인 2분의 1은 몇 도? 30도. 그러니까 얘가 6분의 파이겠죠? 그럼 얘는 파이에서 6분의 파이만큼 더하니까 6분의 7파이 되겠고, 얘는 2파이에서 6분의 파이만큼 빼면 되니까 6분의 11파이 되겠고, 얘는 3파이에서 6분의 파이만큼 더하니까 6분의 19파이 되겠고, 얘는 4파이에서 6분의 파이 빼니까 6분의 23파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되는 거는 이렇게 네 가지. 그럼 여기 거 아닌 거 찾으면 되겠죠? 아니구나. 이거 세타의 값이구나. 자, 세타가 6분의 파이죠. 자, 세타가 뭐였냐면은 2x였어. 그럼 2x가 6분의 파이가 되고 6분의 7파이가 되고 6분의, 아, 얘는 아니지. 얘는 아니고 6분의 7파이가 되고 6분의 11파이가 되고 6분의 19파이가 되고 6분의 23파이가 되니까 x의 값은 뭐가 돼요? 12분의 7파이가 되겠고 12분의 11파이가 되겠고 12분의 19파이가 되겠고 12분의 23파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그럼 얘가 아닌 거 찾으니까 정답은 3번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쵸?
자, 697. 우리 역시 안에가 조금 복잡해요. 그러면 x-4분의 파이를 세타로 치환을 하자. 그리고 범위 x에서 마이너스 4분의 파이를 빼니까 마이너스 4분의 파이에서부터 등호 x가 얘는 얼마 되죠? 4분의 7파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할 거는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 되는 거고 세타의 범위는 마이너스 4분의 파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세타가 4분의 7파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코사인이 음수니까 이쪽 편도 좀 그릴게요. 그럼 얘는 그래프를 그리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여기가 얼마? 여기가 2파이, 여기가 파이, 그 다음에 여기가 뭐 2분의 파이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란 말은 어디야? 여기겠죠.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다. 그러면은 우리 2분의 루트 3인 거 먼저 찾아오자. 코사이너스 2분의 루트 3인 거는 30도죠. 30도니까 6분의 파이다. 그럼 여기는 파이에서 빠져나오면 되죠. 빼니까 얼마? 6분의 5파이가 되겠고 얘는 파이에서 더하면 되니까 6분의 7파이 되는 거겠죠? 그쵸? 그러면 우리 세타가 뭐였어? x-4분의 파이가 6분의 5파이가 되거나 x-4파이가 얼마? 6분의 7파이가 되겠죠. 그럼 x는 뭐가 돼요? 6분의 5파이 더하기 4분의 파이가 되고 또 x는 뭐가 돼요? 6분의 7파이 더하기 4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죠. 자, 둘이 차를 구하라니까 굳이 얘네를 더하진 않을게요. 차를 구하라 했으니까 우리 뭐 할 거야? 얘네를 빼면 되겠죠. 빼면은 얘 사라진다, 그치? 그리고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니까 여기서 얘를 빼는 거겠죠. 그쵸? 그럼 6분의 7파이에서 6분의 5파이를 빼면은 6분의 2파이가 남는 거고 결론은 3분의 파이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뭐 계산 불편한 사람은 계산하고 그냥 하면 됩니다. 자, x가 0에서 파이일 때 다음을 계산하랍니다. 자, 사인이랑 코사인 같이 계산할 수 없어. 그래서 사인 제곱을 무조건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바꿀 겁니다. 그럼 전개하면 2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1이 0이고, 자, 0부터 파이까지니까 그려보면은 코사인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죠. 어차피 파이가 여기니까 우리는 뭐야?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1까지겠죠. 코사인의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다. 자, 정리하면 마이너스 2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플러스 1은 0이 되고 마이너스 곱해버리면 코사인 마이너스 1은 0이 되겠죠. 인수분해하면 2, 1, 1, 1 여기 마이너스 돼서 2 코사인 마이너스 1 코사인 플러스 1은 0이다. 그쵸? 그래서 코사인 얼마 되는 거? 2분의 1이 되거나 마이너스 1이 된다. 자, 그래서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2파이 됐죠? 여기가 파이죠?
2분의 1이야. 2분의 1은 이쯤에 생기겠죠? 자, 코사인에서 2분의 1은 60도니까 얘가 3분의 파이 되겠죠. 얘는 2파이에서 빼면 되니까 3분의 5파이가 된다. 마이너스 1은 어디야? 여기다, 그치? 여기니까 뭐야? 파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3분의 파이랑 파이랑 3분의 5파이가 된다. 됐죠? 근데 우리는 파이보다 작으니까 얘는 안 들어가겠네. 그쵸? 그러면 3분의 파이랑 파이까지만 가능하다. 정답 3번 이렇게 풀면 되겠죠? 자, 699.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3 사인이고 코사인 제곱 안 쓰니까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바꿀 겁니다. 그러면은 3 사인 마이너스 2 플러스 2 사인 제곱은 0이고 다시 한번 정리하면 2 사인 제곱 플러스 3 사인 마이너스 2가 0이고 기본 세팅이 저거니까 우리는 사인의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다. 그쵸? 자, 인수분해 하면은 2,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붙겠죠. 그러면 2 사인 마이너스 1 사인 더하기 2가 0이어서 사인은 얼마가 됩니까? 2분의 1이랑 마이너스 2인데 마이너스 2는 범위 바뀌니까 버리면 돼서 우리는 사인은 2분의 1인 것만 찾으면 되겠죠? 자, 사인 그래프 그리면 2파이까지고 자, 2분의 1이면 어디? 여기다, 그치? 사인의 2분의 1은 30도니까 얘가 6분의 파이겠죠? 여기가 파이니까 사인은 파이에서 6분의 파이 빼니까 6분의 5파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의 값이 있다. 둘이 더하니까 6분의 6이니까 결론은 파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루트 있으면 불편하다, 그치? 루트 없앱시다. 전체 제곱을 할 거야. 그리고 사인으로 맞추기 위해서 얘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럼 정리하면 2 사인 제곱 2 사인이고 1 마이너스 사인 여기 더하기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고 제곱했으니까 얘는 4분의 1이 돼야 되겠죠. 자, 정리하면 사인 제곱 더하기 2 사인 넘어오면 마이너스 4분의 1이 0이죠. 자, 전체 4를 곱할게요. 4 사인 제곱 플러스 8 사인 마이너스 1이 0이다. 그쵸? 다음을 계산하랍니다. 오, 인수분해가 안 되는데? 뭘 잘못했나요? 2 사인 제곱, 2 사인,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그래서 사인 제곱, 아, 여기 1이 빼졌구나. 1. 넘어오면 여기가 플러스 4분의 3이죠. 4를 곱했으니까 여기가 플러스 3이 되겠죠? 자, 계산하면 2, 2, 3, 1 둘 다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러면 정리하면 2 사인 더하기 1 사인, 2 사인이죠. 2 사인 더하기 3은 0이다. 그래서 사인은 마이너스 2분의 1 또는 마이너스 2분의 3인데 기본 범위이기 때문에 사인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겠죠. 그래서 얘는 안 된다. 그럼 우리는 이것만 찾으면 되겠죠. 자, 사인 그래프 그려보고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다, 그치?
자, 사인의 2분의 1, 2분의 얼마? 60도, 아 30도. 그러면 6분의 파이죠? 그럼 얘는 파이에서 더하면 되니까 6분의 7파이. 얘는 2파이에서 더하면 빼면 되니까 6분의 11파이 되겠죠. 그래서 x의 값은 뭐라 하면 됩니까? 6분의 7파이 또는 6분의 11파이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다음을 구하랍니다. 자, 얘는 어떻게 할까요? 다음 방정식 풀어라. 자, 3 코사인 제곱이고 사인 코사인 같이 있네. 우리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조금 불편한데, 자, 봅시다. 3 코사인 제곱 x고 요거 넘어오면 사인, 자, 이렇게 적으면 불편하니까 간단하게 적어볼게요. 자, 3 코사인 마이너스 사인 코사인 마이너스 1은 0이야. 코사인 제곱. 얘를 사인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을 바꾸더라도 코사인이 남아있잖아. 그럼 이거 안 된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1에서 힌트를 얻습니다. 1이 뭐죠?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잖아. 그쵸? 그럼 얘는 자, 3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코사인 마이너스 사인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은 0이어서 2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순서 바꿀게요. 코사인 사인 그리고 마이너스 사인 제곱은 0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가 뭡니까? 자, 2, 1, 여기가 1, 1, 여기 마이너스 되겠죠. 그럼 여기 사인, 사인 되겠죠. 그럼 정리하면 2 코사인 더하기 사인, 그 다음에 코사인 마이너스 사인이 0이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 뭡니까? 2 코사인이 마이너스 사인 돼야 돼. 그 다음 여기는 코사인은 사인 돼야 되겠죠. 이해되죠? 자, 우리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코사인으로 양변을 나눕니다. 그러면 2는 마이너스 코사인분의 사인, 즉 코사인분의 사인이 얼마? 마이너스 2가 되거나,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뭡니까? 1이 코사인분의 사인이죠. 그러면 코사인 사인분의 1인데 우리 코사인분의 사인은 뭐로 보면 되죠? 탄젠트로 보면 되겠죠. 아, 그럼 얘는 탄젠트 x가 마이너스 2가 되거나 탄젠트 x가 뭐가 된다? 1이 된다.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그쵸? 자, 그럼 탄젠트 그려보면은, 탄젠트를 그려보면은 2분의 파이까지니까 탄젠트 뭐만 그려? 얘만 그리는 거겠죠. 여기 점근선 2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2는 존재할 수가 없겠죠. 존재할 수 없고 탄젠트 1은 있죠. 탄젠트 1은 45도니까 얘가 얼마? 4분의 파이 되겠죠. 그래서 얼마? 4분의 파이다. 그래서 사인 코사인 같이 있으면 코사인으로 나눠서 코사인분의 사인 형태 만들고 걔를 탄젠트라고 생각하면은 계산하기가 조금 더 수월합니다. 됐죠?